안녕하세요, 김정수입니다. 오늘 굉장히 기분이 나쁜 일이 있어가지고 네, 영상을 남깁니다. 저 계속 시민인문단 더노크 연구소에서 하는 시민인문기자단 활동을 계속 했었는데, 팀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 팀을 만들 개인이 참여해서 원래 처음에는 팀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보니까 벌써 자기들끼리 현수막 벌써 다 만들고 자기들끼리 현수막 다 만들고 다 하고 다 했더라고요. 보니까 저한테는 아무런 이야기도 안 하고 자기들끼리 다 했더라고요. 보니까 팀 같은데 전 1회차부터 모든 교육을 다 받았고요. 그다음 팀을 만들 때도 저 혼자 팀 만들고 싶다고 그때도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었고 팀을 만들 수 있다고 했었어요. 근데 오늘 갑자기 팀을 1인은 못 만든다고 팀을 데리고 오라고 하는데 제가 갑자기 어떻게 팀을 데리고 와요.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뒤에 활동은 제가 계속 참여를 하고 싶은데 팀도 없고 그것도 없고 해서 그 연구소 소장님인가 소장님은 뭐 그만두라고 이야기한 적 없다 하는데 말은 안 했는데 사실상 저는 더 이상 이제 뭐 참여할 그게 없는 거고요. 참여를 해도 활동 지원비도 안 나오고 다 참가했는데 활동 팀 내가 만들어서 내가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못하게 하고 활동 지원비도 활동비도 지원 하나도 안 해주고 딴 사람은 다 지원해주면서 저만 쏙 빼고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진짜 저는 너무 진짜 너무 억울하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왜 나만 이런 취급을 당해야 되나 하는 이런 느낌이 지금 기분이 굉장히 나빠요. 뭐 기분 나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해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도 이해도 안 돼 하고 어떻게 됐냐면 또 제가 그 다른 팀으로 그럼 활동을 계속 하려면 다른 팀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. 다른 팀에 또 들어가려고 하니까 다른 팀에서는 또 안 받아, 또 다른 팀에 또 제가 들어가면 또 원래 그게 멤버가 아니잖아요. 그래가지고 하여튼 상황이 굉장히 이상하게 됐어요. 그냥 한마디로 모든 활동 다 참석하고 다 성실하게 하고 했는데 바보가 돼버렸다. 바보. 왕따가 됐어요. 왕따. 진짜 이런 식으로 사람을 왕따로 만들고 비참하게 만들어도 되는지. 진짜 저는 원래 화를 안 내는 성격이거든요. 화를 안 낼 수가 없습니다. 와, 너무 열을 너무 많이 받는 상황이고요. 그거 혹시 정치적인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차별을 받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강한 의심이 듭니다. 김정수였습니다.